지구촌 추장입니다. 멘탈 트레이닝으로 당신의 원더풀 라이프를 지원하는 당신만의 편이 되겠습니다. 지지하고 응원하고 사랑합니다. 오늘의 주제는 모든 행동은 긍정적인 의도를 가진다입니다. 처음 이 말을 들으면 반박할 수도 있어요. 분명히 악의적인 행동도 많은데 어떻게 모든 행동이 긍정적인 의도에서 출발할 수 있지? 하고요. 하지만 멘탈 트레이닝에서 이 개념은 중요한 출발점입니다. 사람의 모든 행동은 그 행위자가 믿는 바람직한 결과를 얻기 위한 시도입니다. 때로는 그 방법이 잘못되었거나 결과가 부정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그 의도 자체는 어떤 기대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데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다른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겁니다. 누군가 불편한 말을 하거나 부정적인 태도를 보일 때 그 행동 뒤에 숨겨진 긍정적인 의도를 찾아보세요. 예를 들어, 누군가가 과하게 간섭한다면 그 사람이 단순히 통제하려는 것이 아니라 걱정해서 그러는 걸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관점은 갈등을 해소하고 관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자기 행동을 분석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. 하루를 되돌아보며 내가 오늘 한 행동들은 어떤 긍정적인 의도를 가지고 있었지? 라고 질문해 보세요. 이 과정에서 자신에 대한 이해와 자기 확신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행동이 성공적이지 못했더라도 자신을 비난하기보다 그 긍정적 의도를 다시 개선해보는 겁니다. 멘탈 트레이닝에서는 실수를 통해 배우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성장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결국 모든 행동이 긍정적 의도를 가진다는 믿음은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키고 나와 타인을 이해하는 데 놀라운 도구가 될 것입니다. 지구촌 추장이 여러분의 원더풀 라이프를 어떤 조건도 없이 지원하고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.